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구 청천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금 앞쪽으로 보시면 대단지 아파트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인근으로 아파트 단지들이 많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매우 좋은 현장입니다. 이렇게 상가도 마련, 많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커피숍 등 이제 근린 생활시설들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는 현장인데요. 부평구청역까지 도보로 이 분밖에 안 걸리는 초역세권인 현장입니다. 이제 도로가에서 조금만 들어오시면 오늘 현장 바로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제 양쪽으로 보시면 같은 단지들 굉장히 많이 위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무 개의 대단지로 이루어진 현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게 사실 수 있는 현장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주차하실 공간 충분히 곳곳에 마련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도 보시면 주차하실 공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저 오늘 보실 현장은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베란다가 한 개 있는 현장인데요. 특 올수리가 완료되었기 때문에 거실처럼 한 공간을 트여서 방 두 개가 위치된 현장입니다. 혼자 사시거나 두 분이서 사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현장인데요. 그럼 위쪽으로 올라가셔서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네, 위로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는 사 층 중 삼 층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베란다가 한 개 있는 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주방 쪽도 지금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고요. 원래 방 세 개짜리인데 지금 하나는 거실처럼 사용하시는 현장인데요. 들어오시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방 두 개와 앞쪽으로 욕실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현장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도어락까지 전부 다 수리가 완료되었고요. 이쪽 벽면 쪽, 이쪽도 도배를 깔끔하게 해놓으신 상태예요. 앞쪽으로 키높이 이 단 신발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위쪽으로 이렇게 커튼봉도 설치하셔서 이렇게 커튼으로 이렇게 중문처럼 사용하신 흔적이 있는데요. 여기는 도배장판만 깔끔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은 현장이에요. 지금 들어오자마자 이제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이제 첫 번째 방이고요. 이쪽 방면으로 일곱 자 사이즈 나오고요. 이쪽 방향으로 열 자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그렇게 작지는 않은 현장인데요. 이쪽으로 정남향에 위치가 되어 있어서 방 두 개 모두 채광이 잘 들어오는 밝은 현장입니다. 위쪽으로 엘이디 등 설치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문도 보시면 이렇게 다 새 걸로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제품이라서 도배장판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같은 방향으로 있는 안방 보시면 사이즈 굉장히 넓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의 운동장만하게 안방 지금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 방향으로는 열세 자, 이쪽 방향으로는 열 자나 사이즈 나오기 때문에 어, 저기 옷장 같은 거 설치하시거나 그리고 킹사이즈 침대에 놓고도 굉장히 공간 넉넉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바닥 쪽으로 채광 잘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커튼이 쳐져 있기 때문에 이만큼밖에 안 들어오지만 굉장히 밝게 채광 잘 들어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단지 모습들 보이고 있고요. 넓은 안방 모습이었습니다. 엘이디 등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쪽 공간 가시기 전에 이렇게 넓게 욕실 모습인데요. 욕실 깔끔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청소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코너 선반도 많이 되어 있고요. 이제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세면대랑 변기는 전부 다 수리한 지 얼마 안 된 거의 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이쪽으로도 이제 방이었는데요. 이렇게 문을 터놓고 거실처럼 사용하시게 지금 되어 있는데요. 이쪽 공간도 보시면 넓게 공간 남아 있습니다. 이쪽 방면으로는 한 여섯 자 사이즈 나올 것 같고요. 이쪽 공간으로도 한 일곱 자 정도 사이즈 나올 것 같아요. 베란다 샤시도 수리가 잘 되어 있고요. 베란다 쪽도 보시면 이렇게 벽면 쪽 방수 시공이랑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세탁기 설치하셔서 사용하시고 또 위쪽 공간으로도 지금 뭐 놓으실 수 있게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빨래 건조대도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지금 이거 보시면 이십 년도에 한 보일러 보이고 있습니다. 또 주방 쪽 보시면 이렇게 위쪽으로도 이렇게 상부장 쭉 달아 놓으셔서 공간 굉장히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게 수납 공간 많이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으로 냉장고 설치되어 있는데요. 냉장고 이쪽으로 이렇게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넓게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이 오른쪽으로도 지금 상부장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좀 사-, 활용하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삼 구 인덕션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 타일도 깔끔하고요. 대형 싱크볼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공간을 좀 현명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수납장 위쪽에 있으니까 수납하실 공간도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이 정도면 이제 혼자서 사시거나 두 분까지도 충분히 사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청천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삼 층에 위치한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베란다가 한 개 있는 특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이었습니다. 안방 기준으로 정남향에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정말 잘 들어오는 현장이고요. 안방 굉장히 넓게 나온 타입이었어요. 여기는 칠 호선 부평구청역까지 도보로 이 분밖에 안 걸리는 초역세권인 현장인데요. 스무 개 대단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바로 앞쪽으로 대단지 아파트가 있어서 인근으로 생활인프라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삼성스토어, 하이마트 등 이제 여기 인근으로 굉장히 많고요. 부평 세림병원 그리고 구청역 인근으로 상업인프라도 매우 좋은 현장이에요. 네, 이렇게 오늘 청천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특올수리가 완료된 현장 그리고 구청역으로 초역세권인 현장이라서 굉장히 좋은 현장인데요. 구청역 인근으로 깔끔한 투룸짜리 원하시는 분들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늘 청천동 현장 나와봤고요. 더 궁금한 사항은 왼쪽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안녕.